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볼 수 있는 창문이면서 나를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주며 믿음으로 살아야 됨을 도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 되는지 모릅니다. 매일매일의 묵상이 쌓여서 우리의 믿음 또한 견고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믿음에 대한 일반화의 오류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일부 내용만 발췌해서 잘 되는 것만이 믿음인 것처럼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다양한 인물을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는 이유는 믿음에 대한 이러한 편협한 생각을 막기 위해서인 것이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형편은 다양합니다. 다양한 삶 속에서 우리 각자가 믿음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반부는 믿음의 승리를, 후반부는 고난의 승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승리를 9가지, 또 고난의 승리를 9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승리와 고난이 있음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흔히 말하는 믿음을 통해 이루어지는 많은 일들을 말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약속을 받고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시며 강하게도 하시며 용기를 얻게 하기도 하시고 원수의 공격에서 이기게도 하십니다. 기적과 같은 일들이 믿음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믿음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본 것처럼 우리에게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무색하게 할 만큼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러한 믿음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음의 긍정적인 면은 우리의 신앙의 큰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고난의 승리예요. 이 부분은 이 고난의 영웅들이라고 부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고난 속에서 더욱더 큰 성장을 이루어왔어요. 사람이 성숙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때때로 고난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과거나 현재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심한 고문을 받기도 하고 조롱과 채찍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돌로 쳐 죽임을 당하기도 했고 톱으로 켜는 것과 칼에 죽임을 당하고 방랑자로 살아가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기도 합니다.
믿음을 포기하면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고난을 기꺼이 감내했어요. 이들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믿는 믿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믿음으로 일어나는 좋은 일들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기도 하지만 때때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내해야 하는 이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도록 해주는 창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고난 속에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며 진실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믿음은 우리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 그 천국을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